네, 오늘 할 얘기는 이제 구글에 대한 얘기인데요. 구글에서도 이제 어떤 얘기를 할 거냐 하면은, 지난 1년간 이제 우리 대학에서 의학교육에 이제 구글을 활용을 했는데요. 지난 1년간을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이제 이러한 구글이 어떻게 우리 학교에서 활용이 되는지를 잘 인지하지 못하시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활용된 예시를 보여드려서 올해나 아니면 나중에 이제 교수님들이 필요로 하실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소개해드리는 그런 차원에서 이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작년 이맘때였던 것 같은데요. 갑자기 이제 코로나19 사태가 벌어지면서 이제 학교에 학생들이 등교하지 못하는 일들이 이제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는 자랑스럽게도 이제 좋은 강의실 환경들을 잘 갖추고 있고, 특히 이제 조별 활동이나 이제 컴퓨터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마련되어 있었지만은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 오지 못함에 따라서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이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제 지금까지 해오던 대면 교육에서 비대면 교육으로 이제 전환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동안 우리 학교의 이제 교육을 위해서 교육 관련 기술들, 에듀테크라고 부르는 그런 기술들이나 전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전담하는 조직이나 인력이 이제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스터 의학교육지원센터에서 기본 의학교육 과정을 지원은 하지만 거기에 의학교육지원센터의 구성 조교 선생님들은 대개 이제 교육학 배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서 이런 전산이나 기계에 대한 그런 지원을 하기가 이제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리고 이제 그와 유사한 이 기술이나 이 전산 관련 일들이 생길 때마다 우리가 계약을 맺고 있는 업체나 아니면 관련 부서, 의료원 전산팀이나 이런 곳들에 이제 연락을 하고 이제 내용을 설명하는 그런 수준이었기 때문에 우리 학교 입장에서는 이런 비대면 교육을 당장 시작할 수 없는 실제적인 환경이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불과 1년 전이었고요. 그래서 2019학년도까지는 이제 블랙보드를 이제 주요 학습관리 시스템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었고, 대부분의 교육은 이제 강의실에서 대면 교육을 통해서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작년부터 갑자기 이제 강의실을 사용하지 못하겠다 되면서 Blackboard는 이제 계속 사용을 하였지만은 Blackboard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우리가 비대면 교육 자료나 비대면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에는 이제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었기 때문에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다른 방법을 알아볼 수밖에 없었고, 그때 이제 선택한 거가 이제 교육용 구글이었습니다. 이 배경에 대해서 조금 잠깐 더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이제 마스터 의학교육지원센터에 있었을 때 Blackboard를 도입한 이후로 이제 우리 학교에서의 가장 적합한 이제 교육전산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도구들이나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도 구글도 이제 그러한 여러한 선택지 중에 하나로서 어떤 기능들이 있고 우리가 이걸 도입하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이제 연구하는 단계였는데, 갑자기 이제 그 비대면 교육을 하게 됨에 따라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활용하던 것들을 이제 일선 교육에 이제 사전 점검이나 사전 준비 없이 이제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우려도 많았었고 시행착오도 많았는데 그 이후로 이제 이렇게 1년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구글로 말씀드렸던 거에 이제 공식적인 명칭은 G Suite라는 그런 그 상용 플랫폼이 있습니다. G Suite라는 거는 이제 구글에서 자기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그 좋은 활용도가 높은 그런 도구들을 이제 앱이라고 부르는 그런 도구들을 이렇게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이제 사용자들에게 판매하는 형태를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러한 패키지를 교육용 수요자, 교육 수요자나 교육 환경에 적합하게 만들어 놓은 패키지를 G Suite for Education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감사하게도 이제 구글에서는 G Suite for Education을 이제 무상으로 교육기관에 이제 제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1년 전이었고요. 최근에 와서는 이제 이 비대면 교육 도구의 폭발적인 수요에 의해서 이제 구글에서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면서 명칭이 G Suite가 G Workspace로 이제 변경이 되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G Suite for Education은 이제 G Workspace for Education 이라고 변경이 됐습니다. 그냥 우리말로는 간단하게 이제 교육용 구글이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발표한 구글의 로드맵에 의하면 이제 교육용 구글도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무료 도구, 지금까지는 이제 구글에 돈을 한 푼도 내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 단계에 G Workspace for Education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것보다 더 많은 기능을 제공하는 그런 단계들이 몇 가지 단계들이 있습니다. 두세 가지 단계들이 있는데 각 단계에 따라서 이제 사용자 수에 따라서 추가 비용을 내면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 일부는 이제 미국에서 시작이 되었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곧 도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도입이 되면 이제 우리 학교에 필요한 기능에 따라서 이제 적절한 그 수준의 상용 구글 도구들을 도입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 Suite 또는 G Workspace는 어떤 도구들이 들어있느냐? 이제 여러분 중에서도 이제 구글 도구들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익히 들어봤을 법한 그런 도구들입니다. 여기 Docs, Slides, Sheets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 해당하는 것들이죠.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에 해당하는 것인데, 이제 엑셀, 워드, 파워포인트는 PC에 설치를 해서 이제 사용하는 도구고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구글 도구들은 모두 다 온라인상에서 브라우저를 통해서 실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크롬 브라우저를 열어서 그 브라우저 안에서 모든 것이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용물은 모두 다 이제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고 필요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 컴퓨터에 이제 다운로드하는 그런 방식으로 작동을 하게 되죠. 그다음 드라이브는 이제 구글 드라이브 잘 들어보신 것처럼 이제 뭐 기존에 이제 웹하드 같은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요. 여기 Forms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설문지, 온라인 설문지인데 이제 교육용 구글에서는 이 설문지가 온라인 평가 도구, 온라인 시험을 칠 때 쓰는 도구들로 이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도구들이 있고요. 제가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멈추는 이유는요. 지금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제 계속 들어오고 계시는데 지금 기존에 발급해드린 이 G Suite 계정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별다른 조작을 하지 않아도 이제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외부 계정, catholic.ac.kr이나 그 외의 계정으로 들어오시려면 제가 이렇게 수락 버튼을 눌러야 돼서 잠깐 잠깐 멈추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용 기능으로는 이제 클래스룸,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게 말씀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Gmail. 그래서 개인용 Gmail도 있지만은 이 G Workspace 내에서 작동하는 Gmail도 있습니다. 전자우편 도구고요. Meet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 교수님들 잘 아시는 이제 줌에 해당하는 화상 도구, 화상회의 도구, 그리고 채트는 이제 채팅하는 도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글 캘린더도 잘 아시죠? 개인적으로 쓰는 구글 캘린더 말고 똑같은 모양의 똑같은 기능의 구글 캘린더가 이제 G Workspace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G Workspace의 사용자가 사용하는 도구들이고요. 마지막에 여기 admin이라고 되어 있는 건 이제 관리자가 사용하는, 저 같은 사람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Admin에서는 새로운 사용자를 만든다거나 계정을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도구들을 도입을 한다거나 그 등등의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별도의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모두 다 브라우저 내에서 해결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뭐 엣지나 익스플로러나 네이버의 웨일 같은 그런 브라우저 내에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작동을 합니다. 한 가지 비교를 해보면 줌을 들어가시면 이제 줌에서 뭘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설치된 프로그램을 띄워서 작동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 이 구글 미트에서는 그냥 아무런 설치 없이 브라우저 내에서 작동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 도구들이 모두 다 포함된 거가 G Workspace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구글에서는 이걸 이제 패키지로 모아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거나 저희처럼 이제 교육기관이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 그러면 이 각 기관이나 그 상용 패키지를 사용하는 그런 단체들이 다 별개의 이름을 가지고 이제 있어야 되겠죠. 그걸 이제 도메인 이름이라고 하는데, 우리 학교는 성의.ac.kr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자우편 주소를 보면 앞에 개인 계정 이름이 있고 뒤에 골뱅이 다음에 이제 도메인 이름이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 학교 전자우편이 골뱅이 catholic.ac.kr이라고 한다면은 그 catholic.ac.kr이 이제 도메인 이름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 G Suite를 처음 저희가 이제 센터에서 연구를 할 때는 catholic.ac.kr로 이제 해가지고 도입을 했었는데요. 이 catholic.ac.kr의 전자우편 기능은 이제 성신부 교정에서 이 관리자가 있기 때문에 G Workspace에서의 전자우편 계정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이제 성의.ac.kr을 이라는 도메인을 따로 등록을 하고 이 도메인 이름으로 이제 G Workspace에 가입을 해서 이제 성의교정의 G Workspace는 성의.ac.kr이라는 도메인 이름을 가지고 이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이제 여러 가지 그 교수개발 워크샵에 참여하시거나 이러실 때 뒤에 성의.ac.kr이라고 끝나는 그런 계정을 부여받으셨으면 그게 바로 G Workspace 계정입니다. 그 계정을 가지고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작업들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계정이 없으시면 이제 저에게 신청을 하시면 이제 계정을 만들어 드린 이후에 오늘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의 도메인 이름은 G Workspace 도메인 이름은 성의.ac.kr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개정 1년 전만 해도 사용자가 뭐 한 10명에서 20명, 왜냐하면 그때는 테스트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정의 숫자가 많지 않았었는데요. 최근까지 이 sunghee.ac.kr이라고 하는 Gworkspace에 등록된 계정의 수가 1000명이 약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 학생들도 등록을 했고, 필요에 따라서 교수님들도 등록을 하다 보니까 이만큼 등록자 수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 등록자에는 이제 의과대학뿐만 아니라 간호대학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 수는 이제 점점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 전만 해도 이제 총 사용한 저장 용량이 뭐 한 1에서 10기가바이트 정도 됐었는데요. 저희가 사전 녹화된 동영상을 이제 구글로 이제 그 학생들에게 송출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 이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된 용량이 거의 6테라바이트에 근접하는, 물론 이 총량에는 이제 여기에 계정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파일의 용량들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장 용량이 6테라바이트까지 많이 증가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이제 앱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앱들의 활동을 살펴보면 아직은 저희가 구글을 우리 학교의 주요 비대면 교육 도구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블랙보드에 많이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클래스룸의 활용도가 높지는 않은데요. 근데 이제 일부 교수님들이 클래스룸을 쓰시겠다라고 하시고 이제 실제로 교육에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지난 9월이나 10월에 이제 그런 교육이 많이 이루어질 때는 보통 한 학년이 한 100명 정도 되니까 100명 이상의 사용자들이 이 클래스룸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때에 따라서 사용이 적을 때, 사용이 증가할 때 정도가 이제 시기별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행아웃은 이제 아이폰의 뭐 페이스타임 같은 또는 뭐 화상통화 같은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그동안은 사용이 좀 미미했었는데 11월 이후로 급격하게 사용자가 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현재 약 60분 정도가 이제 활발하게 사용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 구글 채트는 이제 채팅 기능인데요. 그러니까 구글 챗은 만약에 안드로이드 기기, 휴대폰이나 무슨 타블렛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그 메신저 기능을 대체하는 그런 구글에서의 사용하는 앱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11월 이후에 구글 챗의 사용자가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구글 클라우드 또는 G 워크스페이스에 주목하게 된 이유는 우리 학교는 이 전산 도구를 관리하고 활용할 인력이 의과대학 내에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전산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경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외부 업체를 연락하고 그 업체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회신을 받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유지보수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지보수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클라우드 기반의 도구들이 그나마 유지보수 노력이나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처음에 관심을 갖게 되었었고요. 실제로 구글 워크스페이스가 얼마나 다운타임 없이 가동이 되느냐를 보면 이제 거의 99.9% 이상 가동이 잘 이루어진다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뉴스에 보면 이제 뭐 유튜브가 뭐 몇 시간 동안 뭐 작동이 중단되었다는 그런 기사들이 있었는데요. 설령 그게 몇 시간 정도 중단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 학교 입장에서는 구글에 한 푼도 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6테라바이트에 해당하는 그런 저장 용량과 또 그 저장 용량을 스트리밍하는 그런 서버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많은 기능들을 이제 비용 없이 사용하고 있고, 실제로 지난 1년간 비대면 교육에서 주요한 도구로 사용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구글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owntime이라는 건 이제 서비스가 중지되는 그런 시간이 거의 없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